요즘 디지털 화폐가 주목받고 있는 건 알았는데, 아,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
최근에 비트코인도 많이 하락했던데.
어, 심지어 며칠 전에 주식창 보니까 디지털 화폐 관련주랑 유가 관련주 빼고는 전부 파란불이더라고.
지난번에 비트코인 이야기하면서 디지털 화폐에 대해서 잠깐 말했었잖아.
아, 이참에 오늘은 디지털 화폐랑 암호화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
비트코인하고 CBDC가 어떤 차이가 있어?
비트코인은 발행 개수가 정해져 있고, CBDC 같은 경우에는 중앙은행이 재량적으로 늘리고 줄이고 할 수 있다는 게 있을 것 같고, 비트코인의 자리를 대체할 수 있다는 강력한 이유 중 하나인 가격, 변동성이 굉장히 안정적이다라는 게 있을 거야. 그리고 또 유통 방법 쪽에서도 보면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말 그대로 코인을 거래하는 거래소나 이제 개인 간의 거래 이렇게 볼 수 있지만 CBDC는 이제 은행끼리 중앙은행에서 시중은행으로, 시중은행에서 개인이나 기업들 이렇게 유통이 될 수 있지. 기술 쪽에서는 둘 다 블록체인을 쓰는 공통점이 있어. 그리고 비트코인의 어떤 문제점이라고 할 수 있는 아니면 좀 어두운 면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자금 세탁 이 부분을 CBDC는 해결을 했지.
먼저 CBDC, 디지털 화폐는 국가에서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이고 기존 암호화폐가 가지고 있던 가치 변동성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지.
음, 그래서 공신력이 있고 이 부분이 이제 비트코인의 가치를 좀 흔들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최근에 자본시장연구원에 올라온 글을 한번 봤었는데 디지털 화폐에도 종류가 있더라고?
사용처랑 지급 결제 방법에 따라서 구분이 되더라. 금융기관이 사용하는지, 그 다음에 개인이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도매와 소매 디지털 화폐로 나눌 수가 있고, 지급 결제 방법에 따라서 단일 원장 방식이냐, 분산 원장 방식이냐, 이렇게 나눠볼 수 있더라고.
좀 어렵네. 화폐에 따라 사용의 주체가 다른 거라고? 도매랑 소매의 차이가 뭔데?
도매는 말 그대로 은행끼리 대규모 자본의 거래에서 사용되는 디지털 화폐인 거고, 소매는 개인이나 기업이 기존의 현금처럼 사용하는 디지털 화폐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아무래도 이제 도매 디지털 화폐보다는 소매 디지털 화폐가 시장에 직접 참여하는 개인이나 기업들이 대상이라서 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을 하더라고.
그러면 지급 결제 방법은?
지급결제 방법에서는 단일 원장 방식이랑 분산 원장 방식이 있다고 했는데 지급결제 관련 정보를 누가 보관하고 기록하는지가 기준이더라. 근데 두 가지의 성격이 너무 달라서 어떤 걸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갖춰야 될 장비라든지 기술이 달라져서 각 방법에 대해서 충분한 연구랑 실험이 필수적이라고 하더라고.
만들어갈 시스템도 문제지만 유지랑 보안도 굉장히 중요하겠다. 아무래도 프라이버시와 보안, 금리, 기존 통화와의 문제 등 다양한 부분에서 시장의 변화를 가져오게 되니까 그렇겠지? 신중히 접근할 수밖에 없겠네.
맞아, 맞아. 정말 신중해야 되는데, 아, 근데 이 디지털 화폐를 아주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한 나라가 있어.
중국이지?
<laughs> 어.
기사들 보니까 이미 은행 간 결제 시험도 성공했다 그러고, 이번에 명절에는 일부 시민들에게 디지털 화폐를 제공했다고 하던데,
아, 이게 정부 주도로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잖아. 디지털 위안화를 이제 자국 내에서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확장을 시켜서 기존의 기축통화인 달러를 좀 누르고 이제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기축통화의 자리를 차지하려는 야망이 보이는 것 같아.
미국을 누르고 제1경제대국을 차지하려는 중국의 야망. 코로나 이후로 점점 경제가 다이나믹해지는 느낌인데, 나만 그런가?
<laughs> 나도 그래. 아, 점점 복잡해지고 정신 없어지는 것 같아. 이제 중요한 건 디지털 화폐인 이 CBDC가 기존의 비트코인을 대체할 것이냐, 아니면 함께 공존할 것이냐, 요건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음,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가 요즘 각광받는 이유가 현금을 대체하는 새로운 화폐 방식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잖아.
어, 맞아, 맞아.
그런데 CBDC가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하면 우리가 암호화폐에게 기대했던 부분이 충족되는 건데, 그럼 CBDC 쪽이 현금을 대체할 확률이 좀 더 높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래도 그렇겠지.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하긴 해. 어, 지금의 비트코인은 현금을 대체하는 수단으로서의 기대감이랑 투기적인 성향이 좀 섞여 있다고 볼 수 있으니까. 근데 두 가지가 공존할 수 있다고 보는 시각도 있더라고. 뭐, 비트코인이 돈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금이나 주식, 뭐, 채권, 이렇게 투자할 대상으로 바라보는 시각인 건데, 어, 또 이제 CBDC가 커버하지 못하는 부분을 기존의 암호화폐가 보조하면서 가는 그런 공존의 모습도 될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뭐, 이런 시각도 충분히 가능성 있는 시각인 것 같아.
현금이 없고 디지털 화폐가 통용되는 세상이라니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기도 하고, 솔직히 상상이 잘 안 돼. 걱정도 많이 된다.
아, 진짜 각 나라의 정부가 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국가끼리 뭐 연합 테스트 같은 것도 해서 진짜 제대로 도입이 되면 좋겠다.